안녕하세요, 송태훈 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제목처럼 손의 움직임을 먼저 익히고 그 다음에 몸의 움직임을 익혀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많은 회원님들이 이제 연습하시는 걸 보면은 최근에 몸의 움직임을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연습하시는 부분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오는, 어떻게 보면은 나오는 문제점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한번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우선은 몸의 움직임을 연습하시는 분들은 어떤 연습을 많이 하시면요, 백스윙을 올라가서 몸을 하체를 특히 확 돌리게 됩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가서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공이 슬라이스가 나거나 아니면 왼쪽으로 당겨치는 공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자, 백스윙을 올라가자마자 여기서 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공이 슬라이스가 나거나 아니면 뭐 찍혀 맞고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 맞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근데 왜 이런 동작이 나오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항상 손의 움직임이 잘 움직여야 헤드도 같이 따라 움직이게 되거든요. 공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부분은 이 헤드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해요. 그리고 이 헤드를 이끄는 건 손의 동작에 영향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헤드가 움직이는 방향은 이제 손과 어떻게 보면 같이 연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뭐 약간의 드로우 아니면 뭐 거의 바로 가는 샷을 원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려면 이 헤드가 누워진, 살짝 어드레스 때 놓여진 이 샤프트의 각도에 거의 비슷하게끔 이렇게 궤도를 그리게 되죠. 그러면 손도 마찬가지로 이 작은 원을 그리게 됩니다. 이 헤드가 큰 훌라후프 원을 그린다고 보시면, 앞쪽에 스윙을 해볼게요. 이렇게 큰 훌라후프를 그리게 된다고 하면 손은 이 작은 훌라후프를 그리게 됩니다. 자, 이 훌라후프가 몸을 빨리 돌렸을 때 어떻게 되냐면 바로 앞쪽으로 튕겨 나가요. 그렇죠? 자, 채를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스윙을 가서, 자, 어드레스 손위치가 이 위치죠. 자, 어드레스 손위치, 왼손은 이 위치에 있고 제가 백스윙 때 오른손으로 top의 손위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 각이 나오죠. 살짝 기울어진 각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 각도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근데 몸이 확 돌면은 일단은 앞쪽으로 나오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바로 엎어치는 스윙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 또 슬라이스가 나니까 여기서 다른 동작을 해야 됩니다. 보상 동작이라고 하는데, 몸을 갑자기 확 돌리면 엎어치게 되니까 또 손을 이 아래쪽으로 붙여서 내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이 팔꿈치로 옆구리를 이렇게 치게 되고, 또 뭐 심하면 뭐 갈비뼈가 좀 아프기도 하고 부러지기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악순환을 막기 위해서 맨 처음에 배우실 때, 특히 초보자 분들이실 때는 몸의 움직임 너무 과도하게 하는 것보다는 손의 움직임을 먼저 배우셔야 돼요. 자, 그래서 손의 움직임은 어떻게 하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드레스 손 위치보다 앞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몸이 백스윙 때 이렇게 많이 비껴주는, 저는 이렇게 꼬아준다는 이 말의 어감은 조금 좋지 않아요. 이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꼬운다고 하면은 몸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특히 손목, 그 다음에 이런 팔꿈치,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비껴주는 느낌으로 항상 제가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몸을 최대한 열어줘서 이쪽에 공간을 만들어줘야 손이 인사이드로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손이 어느 정도 몸이 좀 기다려주면서 먼저 내려와 줘야 그냥 가볍게 떨어뜨려주는 느낌입니다. 중력에 의해서 떨어뜨려주는 느낌으로 오면 자연스럽게 인사이드로 오고, 그 다음에 이제 거리를 내보내고 싶으실 때 손의 움직임이 완벽하게 이제 몸에 익숙해지시고, 그 다음에 이제 거리를 내보내고 싶으실 때는 몸을 같이 사용하는 거죠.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손의 움직임이 자, 이 위치에서 이렇게 움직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거리를 더 이제 앞으로 내보내셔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항상 같이 가야 됩니다. 손이 움직이는 속도에 맞춰서 몸도 같이 돌아가 주는 거죠. 몸이 항상 먼저 빨라도 안 되고 손이 먼저 빨라도 안 됩니다. 항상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백스윙 가서 넘어가는 거죠. 그래야 손이 올바른 궤도로 움직일 수 있고 클럽도 마찬가지로 인사이드에서 드로우를 이제 치기 위해서 인사이드에서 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은 항상 몸만 신경 쓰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손의 움직임을 먼저 익히고 손의 움직임이 잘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나왔을 때, 습관이 됐을 때, 그때 이제 몸의 움직임이 손의 움직임의 조화를 맞춰서 항상 움직이는 이 연습하는 과정을 거치셔야 됩니다. 자, 그래야 슬라이스 나지 않고 보상 동작이 많지 않은 반복이 가능한 이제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너무 하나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항상 조화를 맞출 수 있는 스윙, 그 스윙을 목표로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